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영어교사 트레이너 다이애나입니다. 이번 보물창고 시리즈는요, reading입니다. Reading skills도 해당될 수 있고요. Extensive reading도 해당될 수 있어요. 이 시리즈는요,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에게 독서 습관을 길러주고 싶거나 다양한 passage를 원하신다면 챙겨보실 수 있는 시리즈고요. 혹시나 이전에 다른 시리즈들 챙겨보지 않으셨다면 보물창고 시리즈는 선생님들의 검색 시간과 노고를 줄여드리고자 저희 연구원들이 살펴보는 페이지들을 대방출해드리는 시리즈고요. 유료, 무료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어서 필요에 맞게 선택해 쓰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가장 고민 많이 하시는 reading 보물창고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추천드리는 reading 보물창고는요, oup.com에 슬래시에 ELT에 Graded Readers입니다. 그죠? 저희가 OUP 교재를 가지고 선생님들과 어머님들 많이 만나고 있어요. 네, OUP의 사이트에 가시면 다양한 교재 정보와 자료가 들어있는데 특히 reading에 포커스를 두신다면 꼭 Graded Readers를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원서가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많은 시리즈들이 있는데 이 시리즈들의 타이틀 정보 그리고 교재마다의 resource들, 아이들 챙겨볼 수 있는 거, 댁에서 어머님들 챙겨보실 수 있는 거 자료까지 다 있고요. 이 사이트 실제로 가시면 아이들의 진단평가까지도 하실 수 있는 유용한 페이지라서 혹시 모르셨을 선생님들을 위해서 첫 번째 보물창고로 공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드리는 보물창고는요, go2library.co.kr입니다. 안타깝게도 유료 컨텐츠긴 한데요. 아마도 reading을 teaching하시는 많은 분들이 다독의 중요성에 관해서 생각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책을 많이 읽는 게 아니라 좋은 책을 많이 읽을까? 그리고 체계적으로 읽힐까? 읽은 기록을 남길 수 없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특히 온라인 도서관 등을 찾고 계셨다면 꼭 검색해 보셨으면 좋겠는 사이트입니다. 이 라이브러리 안에는요, 미국 현지에서 사용하고 있는 교과서, readers 채택된 1,000권이 넘는 도서들이 들어있어서요. 도서를 보실 수도 있고, 이 라이브러리의 e-book뿐만이 아니라 도서를 읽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는 comprehension 문제들이나 아이들 클래스별로 수준별로 어떻게 풀었는지, 그리고 책을 추천하는 것, 이런 것까지도 한 번에 하실 수 있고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라서 추천드리는 두 번째 보물창고입니다.
세 번째 추천드리는 사이트는요, amazon.com에요. Kindle eBooks입니다. <laughs> Kindle 너무 유명하죠. 제가 개인적으로도 책을 읽으려고 할 때 다양한 이북들 가지고 계실 수도 있고 그렇겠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내가 독서 습관을 스스로 찾았을 때 특히 유용한 사이트라서 아마존 Kindle ebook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추천드리는 보물창고는요, audible.com입니다. 벌써 눈치채신 분들 계세요. 안으로 가시면 오디오로 된 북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저도 점자 도서관에서 봉사활동을 하는데 의외로 장애가 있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보다 나중에 사고가 생겨서 불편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오디오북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고요. 학습자로서 입장에서 봤을 때도 듣기가 쉽지 않아요. 듣기에는 많은 에너지와 집중력을 요구하는데 그런데 좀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이동간에도 해서 추천드리는 보물창고입니다. 다섯 번째 보물창고는요, storylineonline.net입니다. 들어보셨을까요? 아마 주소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페이지를 보시면 <laughs> 기억이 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디오 북을 듣는 것 자체도 기분이 좋은 일인데, 근데 내가 좋아하는 배우가 책을 읽어주면 더 혹할 것 같아요. 그죠? 아이들도 유명한 배우가 책을 읽어주면 어떨까? 성인, 학생들 가리지 않고 배우들이 읽어주는 컨텐츠를 만날 수 있어서 유료도 있지만 무료 북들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혹시 처음 보신다면 특히 배우들이 책을 읽어주는 환상 꿈 한번 꾸신 적이 있다면 핫한 사이트가 아닐까 해서 보물창고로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추천드리는 사이트는요, EN으로 하시고요, islcollective.com입니다. 들어보셨을까요? 안으로 가시면요, 이거는 책이 좀 많다기보다는 다양한 worksheet나 PPT나 비디오나 이렇게 전반적인 수업 자료가 들어있기도 한데, 제가 이번 시리즈에 포함시켜드린 이유는 리딩을 티칭하면서 좀 재미있는 passage들, 다른 책에 나오지 않는 그런 걸 찾으시지 않을까? 또 좀 체계적이고 이어지는 많은 난이도, 함께 쓸 수 있는 worksheet, 이런 것들을 여기서 좀 찾아보실 수 있고, 또 파워포인트 함께 제공되는 자료들도 있고 해서 리딩 수업하실 때 부담 없이 찾아보실 수 있는 사이트라 이번 보물창고로 포함시켜 봤습니다. 자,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보물창고는요, uexpress.com에요. life에 슬래시 Dear Libby 하셔야 돼요. <laughs> Dear Libby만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이기도 한데요. 혹시 처음 들어보셨다면 이렇게 챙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 조언을 구하는 것, 평소 일상생활과 연결된 거잖아요. 네, 정말 맛깔나게 현지 컨텐츠로 이 작가분이 고민 상담을 해주듯이 사설처럼 해주는데 토픽들도 그렇고 문체도 재밌고요. 글량이 워낙 많아서 본인 스스로 좀 재미있는 거 많이 찾아 읽어야지 기사나 이런 딱딱한 거 말고 하시는 분들은 찾아보실 수 있고 조언을 주는 형태의 reading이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도 이렇게 좀 써볼 수 있고 응용하기도 했던 사이트라서 마지막으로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reading을 위한 보물창고 top 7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시리즈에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건강하세요.